안녕하세요. 강원도 동해안 경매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강릉 금진항 언덕 위에 시원한 오션뷰가 펼쳐지는 임야 매물을 소개해 드릴게요. 지난 겨울 경매 예정 물건으로 간단히 소개해 드렸던 곳인데요. 드디어 매각기일과 최저 입찰 가격이 확정이 되어서 직접 현장을 다녀왔습니다. 동해고속도로 옥계 톨게이트에서는 육 킬로미터, 차로 십 분 정도 금진항 방향으로 오시면 오늘 매물에 도착할 수 있습니다. 오늘 매물에서 직선거리 백이십 미터에 금진 앞바다가 펼쳐져 있습니다. 여기 언덕을 올라가면 펜션 단지가 조성이 되어 있어요. 저 멀리 옥계항과 해안선이 한눈에 들어옵니다. 여기에 오늘의 매물이 있습니다. 경매번호 이공이사 타경 오오삼칠사 일 차 최저 매각가격은 삼천사백삼십사만 원입니다. 토지 매각으로 진행이 됩니다. 임야 오십일 평인데요. 평당 육십칠만 원으로 감정평가가 되었어요. 여기 도로와 밭 사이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지적 경계가 명확하지가 않네요. 앞 건물의 시야가 조금 가렸지만 오션뷰가 가능합니다. 임야 분할 후에 남은 짜투리 땅으로 추정이 됩니다. 위쪽으로 올라가 볼게요. 위쪽에서는 오션뷰 시야가 좀 더 나오네요. 근처 펜션에는 숙박객들이 많이 계신 것 같아요. 아까운 짜투리 임야인데요. 뭘 하면 좋을까요? 눈 내린 모습입니다. 멋지네요. 아침 새소리가 잘 들립니다. 바다와 자연, 새소리까지 조화를 이루는 정말 아름다운 분위기입니다. 내려오는 길이 더 장관이에요. 지난 이른 봄에 찍은 영상도 멋지네요. 사계절이 아름다운 곳입니다. 위에서 대략적인 지적 경계 확인해 볼게요. 금진리 일오공 다시 이사 임야 오십일 평입니다. 감정가는 평당 육십칠만 원, 공시지가는 평당 십오만 사천 원입니다. 토석 채취 제한지역, 가축사육 제한구역, 계획관리지역 내에 있어요. 토지 이음상의 건폐율 사십 퍼센트, 용적률 백 퍼센트가 나옵니다. 토지 모양은 조금 아쉽네요. 세로가 긴 세장형 토지입니다. 드론으로 촬영한 눈 내린 풍경입니다. 더운 여름에 잠시나마 무더위를 잊었으면 좋겠네요. 장관이에요.
소재지는 강릉시 옥계면 금진리 일오공 다시 이십사, 물건 종별은 임야, 토지 면적은 오십일 평입니다. 채무자는 회사, 채권자, 소유자는 개인입니다. 감정평가 가격 시점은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입니다. 금진항 남서측 근거리에 고지대에 위치하고 있고요. 남측 경사지를 택지 개발한 전원주택 단지로 조성이 되어 있습니다. 진입도로가 급경사지만 차량 통행이 가능합니다. 조사된 임차 내역은 없습니다. 이천십 년 개인으로 소유권 이전이 있었고요. 말소기준 등기는 개인 근저당입니다. 채권액 합계는 일억 삼천만 원입니다. 지적도입니다. 택지 개발로 땅이 분할이 되었고 오늘 매물은 도로와 접해져 있습니다. 전기 수도시설을 갖추고 작은 농막이나 모듈러 주택을 갖다 놓으면 별장 주택으로 손색이 없을 것 같아요. 소형 펜션 또는 단기 임대용 숙소로도 고려해 볼 만합니다. 오늘은 금진항 언덕에 위치하고 있는 오션뷰 임야를 소개해드렸어요. 깨끗한 청정지역의 오션뷰 임야 땅이라서 일 차 매각이 예상이 됩니다. 주변에 펜션 단지가 조성이 되어 있어서 임야 개발에는 큰 문제가 없어 보입니다. 주변 보시면 금진 해변, 헌화로, 해안당구, 심곡과 정동진 부채길, 시원한 동해바다와 관광지가 잘 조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 삼 층짜리 바다가 보이는 꼬마주택을 지으면 참 좋겠다라는 생각도 해봤어요. 이상 촬영을 마쳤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금진항 언덕의 오션뷰 임야, 입지 전망 가격까지 삼박자를 고루 갖춘 매물입니다. 일 차 매각, 낙찰 가능성도 높아 보이는 물건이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칠월 이십일일 매각기를 꼭 기억해 두세요. 오늘 매물은 강릉지원 삼 계에서 진행합니다. 이상 강원도 동해안 경매 부동산이었습니다. 다음 매물에서 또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그리고 채널 멤버십 가입으로 응원 부탁드립니다.